자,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, 통화입니다. 자, 오늘 할 컨텐츠 트위치 시청자들 데리고 구스구스덕 시참하기. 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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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음. 뭐야, 내 마이크 왜 들려? 아니요 아니요. 자, 한 명만 따로씩 옵니다. 프롬블님 마이크 켜서 한번 말씀해보세요.
아, 되나요?
음, 킨 채로 가만히 계세요. 아, 아, 아. 오케이, 프롬블 통과 위로.
고맙다.
다음. 오케이, 통과 위로 올라가세요. 다음 말씀해보세요. 너 탈락. 이 새끼 너 나가. <laughs> 나가 이 새끼야. 자, 경식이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. 어, 한번 마이크 켜서 말씀해보세요.
아, 아, 여보세요.
<laughs> 아니 할아버지, 아니 할아버지 통깡 방송 많이 보세요?
들려요.
왜 여기 오셨어요?
아이고, 보지. 유튜브도 보고 다 보는데.
<laughs>
다른 방송에 나온 것까지 다 보고 있어요. 다른 스트리머 방송에 나온 것까지.
아니 할아버지 통깡이 얼마나 좋아해요 그러면은?
예전에 그 뭐였노? 그, 그, 그 브이알챗 했을 때부터 봤어요. 개모임 때.
아니 할아버지, 아유 오늘 근데 할아버지 이거 막 피 튀기고 막 그럴 텐데 괜찮겠어요?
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 게임인데 뭐.
<laughs> 오케이 할아버지 알겠습니다. 오, 호이라 손님, 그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요. 님 마이크는 작은데? <laughs> 네네.
잠시만요.
우와! 예, 할아버지 저 귀 아파요. 뭐야 할아버지 제 목소리가 안 들려요.
다들 왜 노란색인데 말을 안 하고 있나?
<laughs> 설정을 좀 맞춰볼까? 열 명이면 오리 두 명 해야 되냐 얘들아? 너네한테 묻는 거 아니야.
보통은 오리 두 명이 맞지.
아, 보통 오리 두 명이에요 할아버지? 아, 오케이 알겠어요. <laughs>
알비 이 게임 좀 해봐가지고 알아요.
아, 경험자셨.
할아버지 그럼 업무 수는 몇 개예요?
업무수가 먹고.
<laughs> 어라? <laughs> 오케이 들어가자.
뭐야?
찾았다. 아!
야, 여기 위에 시체 있어! 여기 위에 시체 있어 여기 복도에.
지, 지가 봤단게요. 저기 저 두부라고 저 회색 회색 저 보이십니까 저거?
어, 니가 봤어?
저 위에 있는 프럼블 씨를 아주 깔끔하게 모가지를 베어버리는 걸 제가 봤단게요.
어. <gasps> 근데 두부님은 나 지나쳐가지고 저쪽에 있을 수가 없었는데 너 왜 구라치냐?
제가
저 새끼야!
<laughs> 저 새끼 왜 갑자기 구라쳐? 저 새끼야!
그래서 누구 찍으라고?
할아버지 저 호희라서 저 새끼가 좀 이상합니다. 예, 할아버지.
네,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.
어히라서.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.
아니 누군데 그러면?
뭐야 얘가 아니야? 뭐야 누가 얘기한 거야? 나 목소리 분간이 안
저 아니에요.
누가 누가 얘기해요?
가.
아까 통깡이가 호이라소라 해가지고 찍었나 보네.
아, 안 나오네, 결과가.
아 내가 잘못 얘기했나 보다. 사람 그 헷갈렸네. 아 나 혼자 투표해가지고 그 직업 알아내려 한 건데. 아. 어 뭐야? 뭐야?
어, 둘이 같이, 같이 있었는데?
아 근데 저는 왜 얘기를 안 해? 저 호희라소.
아봉? 아봉인 듯?
뭐야 아봉이야?
아, 어, 네, 후이라소님이랑 같이 갔었는데요.
뭐야? 어.
로비 쪽에서 할아버지가 죽어 계셨습니다.
아니 할아버지! 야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한데 할아버지는 좀 자연사 가능성을 봐야 되지 않을까?
같이 바로 있었는데. 두부랑 호이라소랑 그 전등 끝나고부터 계속 붙어 있었어가지고 아마 아봉 걸렸으면 두부가 걸지 않았을까 싶은데.
아 두부님.
근데
아니 근데 님들 그것도 있음. 호희라소님이 본인한테 아봉 걸어가지고 의심 피하려는 걸 수도 있거든요?
아, 음속으로. <laughs> 아, 근데,
어 그러면은 호희라소님 죽이고 아니면 두부님 죽이고 아니면 놀마님 죽이면 돼.
예?
<laughs>
저요?
오케이. 이러고 아니면은 바로 두부님 죽이는 거야.
아니, 근데 아닌지 안 나오는,
네, 예? 에?
응?
어, 뭔가 좆된 것 같은데.
야 빨리 하나 죽여! 빨리 하나 죽여! 빨리 하나 죽여 임마!
나 송골매가 있어. 어!
으아! 이런 씨발 송골매! 두부야 송골매 죽여! 송골매 죽여! 이거 한 명 남은 쪽이 마피아여가지고. 아! 어떻게 된 거야?
예.
Oh yeah!
아.
Oh yeah! 아 기머리. 아니 이거 연인? 어 나의 연인 누굴까나? <laughs> 아 씨발.
안녕하세요.
어라?
아니, 어,
와타시 천생연분일지도? 개부럽다고요? <laughs> 미친 새끼들아. 여기 다 남자들밖에 없다고. 아니 이거 이러면 너무 소득이 없는데? 오케이.
조졌다.
아니 할아버지 여기 조졌어요. 애들 다 멍청해.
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. 구스구스덕 처음 하는 애들일 수도 있는데 뭐.
<laughs> 일단 못하긴 못한단 말이네요 그럼 할아버지.
쓰고 있을 때 처음 하는 애들일 수도 있는데 뭐.
뭐, 뭐누?
네, 시체 화장실에 있었고요.
시체 화장실에 있었다고? 시체 화장실에 있었다고?
네.
내가 복도에서 일광욕실 가는데 못 봤는데 나? 어 씨발 난가?
어, 그 화장실
<laughs> 나 못 봤는데? 화장실에 있었다고? 야, 나 방금 지나왔어!
이러면 통깡님이 인기 투표로.
통깡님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.
통깡님으로.
아니야, 난, 나 아니야. 난 놀만님 찍어야지 그러면은.
통깡님이
One, two, three.
아니 뭐야? 아니 뭐야?
my honey.
아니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돼? 그러니까 아니 큐동님이 다른 사람을 찍어야 되는데 왜 나를 찍어 연인인데?
네? 저 그 다른 사람 찍었어요. 저 저한테
그러니까 다른 사람 찍었으면은 그러니까 그럴 줄 알았다니까? 근데 그랬으면은 나랑 같은 오리 팀인 애가 다른 애를 찍어야 되는데 그 새끼 그 새끼 뭐하냐고. <laughs> 아니 내가 두 명을 포섭해가지고 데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왜 그거를 나를 내가 왜 죽지 거기서 상황이? 말이 안 되잖아.
아, 아,
캐스트 캐스트.
아하.
아, 진짜 동감님이셨네.
아.
야.
통깡님,
예예 말씀하세요 할아버지.
할비지고 와이프가 불러가지고 가야 되는데 가도 되나요?
아 할아버지 예, 들어가세요 할아버지.
아, 현실 와이프가 불러가지고 아이고 즐거웠어요.
들어가세요. 아 예예 할아버지.
네.
오케이 들어가세요 할아버지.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
바이바이.
어, 할아버지
즐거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들어가세요. 오케이.
어림없지.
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구스구스덕 시참해봤는데 어, 진행이 힘들었어가지고 다음에 또 할진 모르겠네요. 그래도 뭐 재미는 있었고 어, 다음에 좀 더 어, 좋은 게임 찾아가지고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안녕.
안녕.